어, 우리는 선택의 순간에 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뭐 대학교를 선택하거나 회사를 선택하는 등 큰 <coughs> 선택뿐만 아니라 작게는 커피를 마신다고 할 때 우리는 선택 앞에 놓입니다. 뭐 유명한 뭐 스타벅스와 같은 그런 커피숍을 갈 것인지, 아니면 동네 작은 카페에 갈 것인지, 아니면 편하게 편의점에 있는 커피를 사 먹는 것이든지 어, 선택이라는 게 놓이는데, 왜 선택이라는 것이 생길까? 그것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유한한 자원, 뭐 돈이라는 것도 될 수 있고 시간이라는 것도 될 수 있고, 뭔가 그런 유한한 자원에서 자기에게 가장 만족을 주는 것, 이익, 이익이 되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택의 학문이라고 말하는 그 경제학에서도 가르치는 것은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스데반은 순교를 합니다. 스데반은 예수님을 증거하며 순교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볼 때는 이게 합리적인 선택일까 의문이 듭니다. 전혀 목숨은 하나밖에 없으면서 어떻게 그 선택을 했냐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오지로 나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수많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어, 그분들이 뭐 저, 저와 같이 뭐, 뭐 가, 이게 우리보다 뭐 약하, 강하다고 할 수 없는, 그냥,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는 저보다도 약하고 겁도 많은 그런 선교사들, 험한 삶을 알면서도 그래도 그 길을 선택한 그 선교사들, 그것이 합리적인 선택이냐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어, 당시에 팔레스틴 지역에는 그 약탈이 빈번해서 자기의 소유를 땅에 감춰두는 예가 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만약에 밭에서 일꾼이 밭에 그 뭐 일하다가 보물을 발견하고 그것을 파내었으면 그 보물은 당연히 그 밭의 주인의 소유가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그 예수님이 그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신 그 본문에서 말, 말하는 것처럼 사람이 발견한 후 숨겨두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모든 희생을 감수하고 그 밭을 삼으로써 결국 그 치른 대가보다 훨씬 더한 이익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합리적인 선택 아니겠습니까?
훨씬 더한 이익을 얻는다면 지금의 내 전부를 팔아서 그것이 몇 배에 그 다시 돌아온다고 하면 당연히 내 전부를 팔고 그 밭을 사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 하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천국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 소유를 다 팔아 보화를 얻는 것처럼 예수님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선택하는 삶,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 이것이 가장 합리적이며 완벽한 선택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이것이 확실했습니다. 스데반에게는 예수님이 전부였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해주셨다라는 것, 이것은 나뿐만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그 이스라엘, 그 히브리 민족에게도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새롭고 산길이 되어주셨기에 스데반은 예수님을 선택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진짜고 이것이 더 유익한 것임을 이 스데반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이면 집안, 배운 것이면 배운 것, 어느 하나 빠지는 것이 없었던 바울이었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볼 때는 정말 잘 나가는 그 사도 바울이었는데 그냥 예수 믿지 않고 살았더라면 떵떵거리며 즐기며 인정받으며 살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를 위해 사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완벽한 선택입니다. 손해보는 것 전혀 없습니다. 정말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을 얻는 것입니다. 말씀의 씨를 마음에 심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고 하시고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며 용서를 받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고 사랑을 받고 기도 응답을 받으며 예수 이름을 증거할 때마다, 예수 이름을 전할 때마다, 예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구원의 역사, 죄와 저주에서 병에서 가난에서 건짐을 받는 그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것뿐인데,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뿐인데, 예수를 전하는 것뿐인데 예수 안에 모든 것을 누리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라 나의 영원한 삶까지도 보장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 예수로 산다, 예수를 사랑한다, 이것은 우리에게 수지 맞는 인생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 손해본다고 생각합니다. 예수 믿으면 시간을 손해보고 자신의 물질, 자신의 생활, 예수 믿는 것을 수지 맞는 것과 정반대로 생각하는데 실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것은 손해가 아니라 희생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변화되고 예수 믿고 생명을 얻고 예수 믿고 영생을 얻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진짜 행복, 진짜 기쁨, 진짜 감사도 내 삶에 누리는 것입니다. 정말 버리는 것, 내가 예수를 위해서 드린다, 버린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사실 부정적인 것, 죄, 뭐 내가 포기하고 싶고 뭐 고, 고민, 걱정, 근심은 내가 예수님 앞에 내어놓는 것이지 결국 예수님을 위해서 살 때 예수님의 것을 내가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예수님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잃는다고 하는 것조차 목숨을 얻는 것이라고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스데반처럼 믿음의 선배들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증거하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게 지금 주어진 삶에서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내 삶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축복된 삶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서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이 정말 수지 맞는 인생, 축복된 삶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건, 환경이 어떻건 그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이 크기 때문에, 예수님의, 예수님이 진짜 나의 구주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가정에, 내 가족에, 그리고 내 친구에, 내 사회에 진짜 구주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특별히 지금 우울하고 염려가 되는 이 시기 가운데 진짜 필요한 분, 살릴 분 오직 예수님밖에 없, 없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것, 손가락질을 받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건 나는 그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스데반처럼 믿음의 선배들처럼 예수님을 증거하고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을 누리는 것이요, 예수님과 함께 걷는 것이요, 하나님의 기쁨에 귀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합리적인 선택, 가장 완벽한 선택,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자리에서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말하는 귀한 한 영혼 한 영혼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